다니엘서 1장 17절로 21절 말씀입니다. 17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며 모든 학문과 재주에 명철하게 하신 외에 다니엘은 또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더라. 왕이 명한 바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데리고 느부갓네살 앞으로 들어갔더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로 왕 앞에 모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이렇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어려운 환경과 여건 가운데서도 왕의 음식을 안 먹기로 결정하고 그것이 통과되어서 3년 동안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그다음에 야채와 물과로 그들이 그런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그런데 17절부터 보니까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그들을 이 네 소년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이렇게 하니까 17절 첫 마디가 뭐냐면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지식을 더해주고 학문과 재주를 명철하게 하시기 위해 이 네 소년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었습니까? 지식을 더해주고 학문과 재주의 명철을 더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른 그 바벨론의 다른 박사, 박수무당 박사나 이 학문 이 자들보다도 10배나 더 지혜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17절에 보면 또 이런 말이 있어요. 다니엘은 다른 친구들을 명철하게 하신 이외에 다니엘은 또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더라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다 이 음식을 왕의 음식을 먹지 않은 친구가 네 친구죠. 네 친구 중에 다니엘 세 친구 네 명인데 이 네 명에겐 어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었냐면 지식과 학문과 재주 명철을 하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뒤에 하나가 더 붙어요. 다니엘은 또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아는 understanding. 그러니까 꿈과 이상을 해석하고 understanding하는 그런 은사를 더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 여기 보면 다 금식한 사람은, 아니 이제 왕의 음식을 안 먹은 사람은 네 사람 다 똑같은데 다니엘만 특별히 꿈, 몽조, 이상 이거를 깨닫는 은혜, 지혜를 더 줬다는 거예요. 아니 네 명이 다 똑같이 왕의 음식을 안 먹었는데 왜 다니엘만 더 해줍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요, 네 명이 다 똑같이 왕의 음식을 먹지 않았지만 왜 다니엘에게 특별히 이런 걸 더해줬을까? 물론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할 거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죠. 근데 왜 하나님은 이런 뜻을 정했을까를 우리가 현실적으로 아니면 우리가 reasonable하게 생각한다면 이런 겁니다. 네 명은 다 똑같이 왕의 음식을 안 먹었지만 목숨 걸고 나가서 환관장한테 얘기하고 감독자한테 가서 얘기해 통과시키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은 다니엘이에요. 누가 그런 일 당할 때 고양이 목에 방울 달라고 다는 이런 일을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다니엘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가 목숨을 걸고 가서 얘기하고 이걸 이끌어 나가지고 결과를 나타나게 한 그 큰 공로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 다니엘서의 가장 핵심인 다니엘서는 꿈과 이상, 드림과 비전 이거에 관한 얘기예요. 그거를 다니엘에게 특별히 은사를 더 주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일을 할 때에도 정말 이렇게 다니엘처럼 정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목숨을 걸고라도 그 앞에 나가서 이걸 투철하게 걸고 나가는 자들, 이런 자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특별한 은혜를 더 베풀어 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왕이 이제 이들을 불러갔을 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게 왕 앞에 이제 다 데리고 가서 올라가서 봐서 보니까 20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왕이 이제 그 다 이제 쭉 다 물어보는 거예요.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 술객보다 10배나 더 낫다는 거예요. 완전히 탁월한 거죠. 어떤 사람이 탁월합니까? 지혜와 총명이 어떤 사람이 더 특별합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뭐 하나님이 그런 걸 아시나 그런 걸 보시나 누가 그걸 뭐 봐줘? 아, 봐주신 거예요. 3년 동안 그렇게 왕따당하면서 목숨 걸고 마시는 음식을 먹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고 이렇게 한 자들이 나중에 결과는 어떻게 된 거예요? 박수나 술래 그 달에 있는 어느 학자들보다도 10배나 더 지혜와 총명을 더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다니엘서를 보면요, 저는 다니엘서를 좋아합니다. 왜? 하나님이 성경을 보면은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은 하나님의 일이지만은 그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직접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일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모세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하고 예수님이 얘기하시고 사도들이 얘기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니엘은 성경에 보니까 결국은 바벨론의 왕 다음으로 높은 총독, 총리를 하게 됩니다. 다니엘이 그래가지고 21절에 보면 뭐라고 되냐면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느니라 그랬어요. 자, 여기 좀 이상하죠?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다. 근데 다니엘서 10장인가요? 11장에 보면 고레스 왕 3년 때에 하나님께서 이상을 보여줘가지고 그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지 않았어요. 성경 다니엘서에 보면 고레스 왕 3년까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후도 더 살았을 수 있어요. 기록은 고레스 왕 3년의 기록이, 비전본 기록이 나오니까. 그러면 근데 왜 여기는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했을까? 도대체 고레스 왕 원년이 뭔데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이 말을 썼을까요? 이 말은 다니엘이 고레스 왕 원년까지 살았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다니엘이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하는 의미는 고레스 왕 원년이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고레스 왕 원년, 고레스 왕은 누굽니까?
페르시아, 펄시아, 파사, 페르시아, 파사 왕의, 파사 나라의 첫 번째 왕이에요. 고레스 왕 원년에 왜 이걸 기록을 했는가? 다니엘은 예루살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예루살렘 잡혀가지고 첫 번째 무리로 바벨론에 잡혀온 자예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 얼마 동안 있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됩니까? 그 70년이에요. 바로 이 귀환, 첫 번째 귀환 영을 내린 사람이 누굽니까? 고레스 왕이에요. 고레스 왕 원년입니다. 그러니까 21절의 내용은 다니엘은 그 70년의 포로 생활을 다 거치고 그때까지 포로 생활 70년 동안 다니엘은 그때까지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니엘서 10장 11장 올라가면 고레스 왕 3년에 왕의 일을 보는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니엘이 고레스 왕 원년까지 살다 죽었다는 뜻이 아니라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까지, 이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그때까지도 하나님의 일을 벗는 그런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 다니엘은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나옵니다. 근데 성경에 나오는 훌륭한 뭐 아브라함, 모세, 수많은 다윗, 수많은 종들이 많이 있죠. 신약까지도. 근데 그 중에서 다니엘처럼 정말 단점이 없고 하나님 앞에 깊이 쓰임받은 사람이 없어요. 다니엘은 아브라함만 해도 자기 마누라를 두 번이나 그러고 버리고, 다윗 왕 것도 많고 바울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다 단점이 있는 사람이면 다니엘은 단점이 없어요. 그리고 오래 살았어, 첫째. 그리고 하나님의 다니엘의 특징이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 다니엘은 다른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냥 하나님의 종, 선지자, 왕, 예언자, 제사장, 하나님의 쓰임받는 종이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다니엘은 다니엘서라는 대선지서, 다니엘서를 기록한 대선지서를 기록한 선지자일 뿐 아니라 바벨론, 메대, 파사 세 나라에 걸쳐서 이 세상에서도 총리, 높은 위치에서 바로 그 나라를 변화시키고 하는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어느 어떤 교회 가면 교회에서만 큰 소리 빵빵 치는 장로도 있어요. 교회에서만 큰 소리 치는 목사들이 있어요. 근데 세상에선 전혀 영향력이 없어. 어떤 데는 장로님이 회사를 하는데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이 자기 사장인 그 장로가 교회 장로인지도 몰라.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세상에서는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고 저 평판도 없는 사람이 교회에서만 큰 소리 빵빵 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 원하는 거는 세상과 또 하나님 나라에서 정말 다니엘처럼 이렇게 쓰임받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거의 별로 없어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사람, 다니엘이처럼 쓰임받는 사람이 되시는, 저희들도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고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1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그대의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 3년 동안 이렇게 왕실학교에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왕실학교뿐만 아니라 바로 그거 끝나고 이 세상 가운데서도 총리로 일하고 도지사들로 일하고 그래서 그 나라를 변화시키는 그런 귀한 일을 쓰이는 사람이 됐다는 겁니다. 특별히 1장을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이 다니엘서 1장에 보면은 여기 주체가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 세 군데가 나옵니다. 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기구 얼마를 그의 손에 붙이심에, 누가? 누구 손에? 누가? 바벨론 이 예루살렘의 성전기구를 다 가고 예루살렘 왕도 잡아가고 다 그랬는데 누가 이들을 이 성전기구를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였다는 거예요. 주께서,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이 모든 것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한테 붙였다는 거예요. 와, 왜 그래? 완악하니까. 누가 했다고요? 주께서, 하나님 하셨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아까 9절에서도 이런 말이 나오죠. 하나님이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이랬죠. 누가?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을 베푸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
또 17절에서 또 뭐라고 그랬어요? 17절에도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며 모든 학문과 재주에 명철하게 하시며 다니엘에게는 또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게 하더라. 누가? 하나님. 1장을 통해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바벨론 같은 이방 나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런 이적과 역사와 이 세상을 흐름을 이런 거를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린 이 세상이 불신 세상 가운데로 많이 흘러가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눈에 보이는 돈, 권력 이런 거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다니엘서 1장에 보니까 이 많은 부분에서 이방 나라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역사한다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노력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꼭 은혜를 베푸시고 그의 삶을 풍성케 하시고 그를 승리케 하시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